나한텐 두 아들밖에 없었는데 네가 내 혈통을 끊어버렸어.
미안하지만 내가 시작하지 않았네.
이방인의 말이 사실인가? 누가 먼저 칼을 뽑았나?
모르겠네요. 순식간에 벌어졌고 저인 인원도 적어서.
등대에서 널 괴롭히던 괴물을 처리해줬는데 그걸 이런 식으로 보답하는 건가?
그건 돈으로 갚았으니 너한테 빚진 건 없어.
또 피를 흘리고 싶진 않지만 어쩔 수 없다면 날 방어하겠어.
변호는 족장님 앞에서 하도록. 미치광이 루고스님께서 네 결백함을 인정하셔야 자유의 몸이 될 수 있다.
미치광이라 불리는 사람한테 심판을 받으란 건가?
싫으면 마을 전체와 싸워야 할 거야. 검을 세 개나 쓴다 해도 우리 모두를 당해낼 수는 없지.
좋아, 앞장서. 그 망할 놈의 술집에만 가지 않았어도.
그러지 말고 동굴. 탈출용 동굴 말이야.
3년. 족같이 3년이나 곡괭이를 잡고 있었다고.
검을 잘 다루는 만큼 곡괭이도 잘 다루는지 궁금한데.
여기서 뭐 하는 거야?
재판은 언제지?
족장님이 널 부르실 때지. 좀 걸릴 거야. 돌을 오래 깨부수고 있으면 자연스레 재판에서 입을 놀릴 힘도 사라질걸. 이놈은 1년, 저놈은 3년이나 기다렸어.
거래하는 건 어때? 놈들이 내 물건을 가져갔지만.
여긴 대륙이 아니야. 돈이나 명예로 날 매수할 생각이라면 집어치워. 심심한가? 곡괭이를 들어.
난 이럴 시간 없어. 당장 누군가를 찾아서.
그건 네 사정이고 곡괭이 들고 가서 일이나 해.
헤이호 헤이호 망할 일터로 가자.
왜? 원하는 게 뭐야?
널 도우려는 거야.
탈출 방법을 아나?
탈출? 아니, 다른 거야. 루고스가 오늘 당장 널 재판하도록 해줄 수 있지. 빨리 풀려날 수도 있고 빨리 처형당할 수도 있지. 중요한 건 오늘이란 거야.
말해봐. 그렇게 할 수 있는데 넌 왜 아직 여기 있는 거야?
아, 넌 대세 사이먼을 모르는군. 날 노리는 사람이 많아. 하지만 여기라면 안전하지. 아직은 내가 복수할 시간이 아니야.
좋아.
간수한테 말해. 사이먼이 피레스탈에서의 일을 잊어준다고 했으니 널 루고스한테 데려가 달라고.
피레스달에서의 일이라니.
네가 알 바 아니야. 그냥 내 말대로 전하기나 해. 그래, 그래.
검을 잘 다루는 만큼 곡괭이도 잘 다루는 게
헤이호 헤이호 망할 일터로 가자.
우리를 왜 이리 오래 가둬두는지 알아? 새로운
심심한가?
얘기 좀 하지. 피레스달에서 있었던 일은 어떨까?
닥쳐!
친구들, 우리 용감한 간수님께서 피레스달에서 무슨 일을 했게?
미친 아가리 닥쳐! 대체 네가 그걸 어떻게 아는 거지?
되세 사이몬이 날 족장에게 데려다주면 그 일은 잊어준다고 했어.
되새는 무슨 족쇄 사이문이겠지. 그래, 좋아. 따라와.
위대한 우빈의 시대부터 내려온 제 혈통을 그 새끼가 끊었습니다. 그 망할 새끼를 죽여야 돼요.
판결은 내가 내린다, 레이프. 잊지 말도록.
부랑자 아닙니까? 외국인이라고요. 재판을 받을 자격도 검에 의해 죽음을 맞이할 자격도 없는.
아, 계속해봐. 더 듣고 싶은데.
게롤트, 이렇게 빨리 다시 보게 될 줄이야.
저를 초대하셨지 않습니까? 일거리가 있다고 하셨는데.
그래, 사람이 아니라 괴물을 죽이라고 부른 거라고. 그럼 시작하지. 레이프는 네가 자기 아들인 코리와 크라켄을 죽였다는데 사실인가?
형제가 초래한 일이었습니다.
어떻게 감히 내 아들들을...
아무한테나 싸움을 거는 오만방자한 자들이 상대를 잘못 골랐던 거죠.
헤, 혀가 등 뒤에 검처럼 날카롭군.
날카롭다니요. 족장, 우리 부족 전체를 모욕하셨습니까? 선조들의 고문서에 따르면...
조용! 이미 판결을 내렸다. 리비아의 게롤트, 넌 두 건의 살해 혐의로 유죄며 형벌은 질식사로 집행하겠다. 알겠나? 하지만 보석금을 내도 된다. 고리와 크라키의 무게만큼의 은을 내도록.
나누어서 내겠습니다. 위쳐는 오래 살죠. 다음 세기가 되더라도 언젠가는 다 지불할 수 있을 겁니다.
더 좋은 생각이 있어. 빚값은 내가 지불하도록 하지.
네, 그건 법에 어긋나지 않습니까?
법은 내가 만든다. 집으로 가라, 레이프. 또 귀찮게 하면 네 목에 이 은주머니를 감아서 바다에 쳐넣어버릴 테니까.
왜 연기를 하셨습니까? 위쳐가 필요하면 말하지 그러셨습니까? 그게 더 쉬웠을 텐데요.
위쳐, 너에게 명예라는 게 있나?
있습니다.
난 네 대신 레이프에게 돈을 줬어. 즉, 넌 나한테 명예의 빚을 졌다는 거지. 그럼 이제 잘 듣고 내 말을 따르도록. 내 아들 블루보이 루고스가 길을 떠났어. 흑종을 상대하거나 수녀원을 털러 간 건 아니고 섬 남쪽에 몽환의 동굴로 가지 않았나 싶은데 문제는 거기서 돌아온 사람이 없다는 거야. 넌 흔하지 않게 영리함과 검술 실력을 둘 다 갖추고 있지. 가서 내 아들 좀 도와줘. 부족한 놈이지만 내 후계자야. 짐을 챙겨 움직이기.